휴마시스요? 가겠네 이것도, 가겠네 이것도, 가겠네 이것도. 지금 이오육짜리인데요. 지금 주가 기준으로 요 추세 있죠. 저점을 높이는 추세 보여요 안 보여요? 삼각수렴 보이죠? 요 매집봉 하나 띄었죠. 매집봉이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차이가 있습니다. 매집봉이 있으면은 여기서 뚫었을 경우에 신뢰도가 확실히 올라가요. 매집봉이 없으면은 뭐 한 천칠백오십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지금 매집봉 있기 때문에 이거는 뚫으면은 천구백 원 이상, 손절 라인은 한 천오백 원 정도 잡으시면 되고요. 지금 천오백육십 원이니까 손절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나오겠네. 요거는 손절하면 오 퍼센트 안쪽이고 먹으면 이십 퍼센트 이상이다. 그런데 이제 공개방에 얘기 안 했으면은 바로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얼만큼의 개미가 타느냐. 공개방에 오픈이 되면 답 안 나와요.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뭐 휴 맛있다, 맛있는 것은 수익이 나오면 맛있겠죠. 뭐 알아서 하세요. 이거는 별말 안 할게 그냥. 저런 차트를 내한테 말라 물어보노. 잘 나오죠. 내한테 물어봐라. 이해할 수가 없다. 뭐 단타로 위험한 자리도 아니고. 얼마 전에 공개방에 드렸던 휴 맛있어 브이아르 갈라 그러네. 아, 휴마시스가 국내 일 위라고? 뭐가? 진단기? 임신 테스트기야? 그래? 차트가 뉴스를 부른다 했잖아. 그때 잡으신 분들이야 뭐 알아서 하겠지. 회식이 맞긴 맞는데 자리는 좋아요 지금. 이거는 뭐 천구백 원까지 가겠네. 공개방 딱따구리들이 많이 안 타야 되는데. 근데 휴마시스가 만약에 결정이 어떻게 나느냐에 따라 가지고 떡락이 나올 수도 있고 떡상이 나올 수도 있겠네. 낙태죄가 그 되면은 떡상 나오겠네요. 이슈가 테마네. 내일 어떤 판결이 나올 거냐에 따라 가지고. 아, 위헌 결정됐어요? 아까는 뭐 반반이라며. 결정이 됐어? 아, 판결 나왔어? 그래서 휴마시스가 이백이십사 선을 뚫는구나.